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너뷰티 휘연이에요. 여러분들 비대칭 때문에 고민이세요? 짝눈, 짝광대, 콧볼 비대칭 등등. 사실 비대칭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저도 제 유튜브 영상 보면 다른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이목구비 비대칭을 해결하기 전에 몸 대칭 운동과 얼굴형 대칭 운동을 먼저 하는 게 순서예요. 얼굴 비대칭은 몸 비대칭이랑 연관이 되게 깊어요. 우리가 탑을 쌓을 때도 밑에 있는 것들이 균형을 잃으면 그 위에 있는 탑도 균형을 잃듯이 우리 골반이랑 허리가 뒤틀리면 그 위에 있는 얼굴의 균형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운동 들어가기 전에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셀프 골반 교정 운동 이거 먼저 하고 와주시고요. 이중턱 근육 운동, 목주름 근육 운동까지 같이 해서 와주세요. 이 두 가지 운동은 목 근육을 균형 있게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나서 저랑 같이 얼굴형 대칭 운동 들어갈 거예요. 특히 턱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 이 운동 진짜 필수니까요. 매일매일 꾸준히 저랑 같이 한번 운동해봐요. 몸 대칭 운동까지 마치고 오신 분들만 지금 바로 같이 시작해볼까요? 먼저 비대칭 원인의 근육 중 하나인 측두근 이완을 할 거예요. 이 손가락 마디뼈로 귀 뒤부터 관자놀이 앞까지 근육의 수직 방향으로 누르면서 흔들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귀 뒤부터 누르면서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귀 뒤로 가셔서 누르면서 앞뒤로 시원하게 흔들어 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엄지로 관자놀이를 위로 끌어올리듯 누르면서 둥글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상태로 5초 꾹 지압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젠 이완된 측두근을 교정할 거예요. 같이 3세트 할 건데요. 이때 거울을 보시면서 입을 벌리고 다물 때 최대한 입을 중앙으로 벌리고 다물 수 있게끔 해주세요. 입천장에 혀끝을 붙인 후 손바닥으로 측두근을 위로 올리고 입을 천천히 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다물었다가 천천히 벌려서 6초 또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다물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하셨어요. 얼굴 비대칭에 관여하는 두 번째 근육은 우리가 씹을 때 쓰는 교근이라는 근육이에요. 먼저 교근이랑 교근 근처에 있는 근육들을 이완시켜 볼게요. 여기 귀 앞에 입을 벌리면 뼈 모양대로 움푹 들어간 곳이 있어요. 거기를 이 손가락을 넣어서 앞뒤로 움직일 건데요. 여러분들은 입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진행해주세요. 그럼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주먹을 쥐고 이 뼈마디로 광대뼈 밑부터 하관 전체를 꾹꾹꾹 지압할 거예요. 광대뼈 밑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광대뼈 모양 따라서, 그리고 약간 밑으로 내려와서 중앙도 시원하게 눌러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서 턱 쪽에 있는 근육도 눌러주세요. 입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이 엄지손꿈치로 턱 근육과 교근을 누르면서 돌려줄 거예요. 같이 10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근육을 쭉 올리면서 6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으로 이완된 근육을 교정할 거예요. 손뼈가 광대에 올라오게끔 그대로 얼굴을 감싸주세요. 이땐 손에 힘을 주지 마시고요. 혓바닥을 입천장에 붙이고 아주 천천히 벌리실게요. 6초간 뭉크의 절규가 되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입을 다물어 주시고요. 이때도 거울을 보면서 입이 최대한 중앙으로 다물어 줄 수 있게끔 해주세요. 다시 천천히 벌려서 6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하셨어요.
어떠셨어요? 하고 나니까 확실히 얼굴이 시원하고 비대칭이 좀 정리된 느낌 드시죠? 매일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해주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평소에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한쪽으로 턱을 기대거나 한쪽으로만 씹는 이런 나쁜 습관을 먼저 고치는 거예요. 이런 생활 습관이 베이스가 된 전제하에 제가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하셔야지만 얼굴형 비대칭 빨리 교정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저는 이너뷰티 영상으로 계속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꼭 하셔서 알람 꼭 받으세요. 안녕!